안녕하세요, 프랭크쌤입니다. 여러분, X 발음이 어떤 발음이 날까요? 바로 크스 발음이 납니다. 오늘은 저와 함께 이 X 발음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나오는 단어가 바로 BOX예요. O는 어와 아의 중간 발음이죠. 어렵지 않아요? B는 B, O는 어와 아의 중간 발음인데 여기서는 아에 가까운 발음이 납니다. 그래서 저는 아에 가깝게 표기를 할게요. X 발음은 원래는 크, 스 발음이에요. 이 X는 키읔과 시옷이 빨리 발음이 나는 발음입니다. 그래서 마치 사진작가가 사진 찍을 때 크스, 크스 이렇게 크스, 요 발음이 바로 X 발음이에요. 그래서 얘는 크, 스 이렇게 써주면 돼요. 그래서 읽으면 box 이렇게 쓰는 겁니다. 여러분, 여기 박스가 보이죠? 이 박스. 이 박스 안에는 돈이 많았으면 좋겠어. 하지만 돈은 없고 I can see a box. 박스만, 상자만 보입니다. 좋아요, 여러분. 어렵지 않아요. 박스예요. 다음 거 갑니다. 자, 얘도 바로 그냥 읽어주면 돼요. T는 T, A는 E, X 발음이 났으니까 크, S 이렇게 발음을 써주면 돼요. I는 E. 그래서 읽으면 taxi 이렇게 됩니다. 여기 여러분 택시가 보이죠? Taxi. I will catch the taxi. 우리 흔히 알고 있는 택시입니다. 아버지는 택시 드라이버 이런 노래도 있죠. Taxi, taxi, taxi. 그냥 한국말로 택시입니다. 다음이에요. SIX 어렵잖아요. S는 S, I는 E, X는 X 발음이니까 밑으로 이렇게 가볼까요? 읽으면 six, six. 숫자 6입니다. I like six. I have six sons. 아들이 6명. 와우. 듣기만 들어도 힘들어 보여요. 이렇게 X는 크스 발음이 난다는 거 저와 함께 여러분 공부하고 있죠. 다음 거 여기 잘 보시죠. 어렵지 않아요. EX 어렵지 않습니다. E는 에 발음이 에 발음. E는 에요. X는 크, S 이렇게 쓰면 돼요. 그래서 읽으면 X. 와우. 신기하게도 이 알파벳과 발음이 똑같습니다. X. 요 뒤에 게 좀 어렵죠? 맨 뒤에 E, 문장에 E가 있으면은 소리가 난다 안 난다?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앞에 있는 모음은 긴 모음 소리 아, 이 발음을 해주면 돼요. W는 우 발음이죠. 그래서 Y, wife. 이거 wife, wife. 여러분 이렇게 발음하시면 안 됩니다. 내 와이프가 말이야 어제 내가 집에 조금 늦게 들어갔다고 눈치 봤어. 막 요즘 눈치 많이 보고 있어요. 와이프 하시면 안 돼요. W 발음은 입술 모양을 이렇게 하고 앞에 입술을 쭉 뺍니다. Wife, wife 안 돼요. Wife, wife. 이렇게 읽어야지만 여러분 정확하게 읽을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보면은 ex-wife, ex-wife. 이 ex-wife 하면은 이 x의 의미는 그 전에 미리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전 부인이라는 뜻이 되죠. 여기 전 남편이 있습니다. Ex-husband. 전 여자친구가 있어요. 그럼 전 여자친구 하면은 ex-girlfriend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전 남자친구. 그렇죠. Ex-boyfriend 이렇게 갈 수 있는 문장의 맨 앞에 ex, 전이라는 뜻이 되죠. I don't like him because he is my ex-boss. 전 직장 상사 이런 뜻도 쓸 수가 있겠죠. 자, 다음이에요. 얘 어렵잖아요. F는 발음이 납니다. 그래서 입술 모양이 중요합니다. O는 어와 아의 중간 발음, 아에 가까운 발음으로 넣어볼게요. X는 크, 스 이렇게 썼어요. 그러니까 파크스, 파크스. 여러분 이렇게 발음을 하면은 영어는 절대 안 됩니다. 왜냐? 으 발음이 영어는 없다는 거 제가 정말 많이 했죠. 그래서 얘는 fox, 크스 발음이 한 번에 나니까 fox 이렇게 하네요. 그래서 이렇게 귀여운 여우를 fox라고 해요. 어떤 분들은 얘를 fox 이렇게 발음하는 사람도 있어요. 얘도 맞는 발음이 됩니다. 이 O라는 게 정확히 한국말로 어 발음도 아니고 아 발음도 아니고 그렇다고 우 발음도 아니에요.
이 중간 발음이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fox, 또 어떤 사람들은 fox 이렇게 발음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중요한 거는 X, 크스 발음이 난다는 거. 그래서 읽으면 fox 이렇게 됩니다. 잘 따라오고 있죠, 여러분? 오늘 발음은 정말 쉽고 단어도 정말 쉽습니다. 근데 마지막 게 이게 좀 어려워요. 여러분 잘 보시죠. 자, 하나씩 하나씩 잘 따라하면 여러분 읽을 수 있어요. E는 무슨 발음이에요? 에 발음이죠. X는 크, 스 발음이 납니다. I는 E, T는 T, exit, exit 이렇게 발음을 할 수 있어요. 근데 요즘 미국 사람들은 이 T 발음을 죽이는 발음을 많이 해요. 그래서 exit, exit 이렇게도 발음을 할 수 있는 겁니다. 여러분 잘 따라하고 있죠? 근데 이게 때에 따라서는 여러분 발음이 달라져요. 이게 영어라는 게 너무 많은 사람들이 쓰다 보니까 조금은 다른 발음을 할 경우가 있다. 그걸 꼭 염두에 둬야 돼요. 그래서 이게 어떤 발음이 나면은 이거를 어떤 사람들은 이게 발음이 울립니다. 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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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액 울린다고 생각해서 이 발음이 어떻게 되냐면은 S 발음이, 여러분 우리 S 발음이 예전에 공부했죠. 그냥 S 발음도 있지만 울리면은 Z 발음도 있어요. 그래서 원래는 액, 키역 발음이 나는데 이게 사람들이 발음을 바꾸다 보니까 어떻게 발음을 바꾸냐면은 이걸 기역 발음으로 바꿔요. egg 이렇게. 그러면 egg 발음이 울리죠. 이 울리니까 다음에 S 발음은 Z 발음으로 바뀝니다. 그리고 E, T. 그래서 exit 이렇게 읽는 사람도 있어요. 물론 exit 이렇게 읽나 exit 이렇게 읽나 여러분 편한 걸로 읽으시면 돼요. 저는 사실은 이 발음을 exit 이렇게 많이 배워가지고 exit이 더 편합니다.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 대부분 그 옛날에 유명한 영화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이 영화 아시죠? 이 영화.
이 영화. 그래서 exit. 이게 더 편하게 읽힐 수가 있다. 편한 걸로 읽으시면 돼요. 발음이 두 개가 있습니다. 이 영어는 많은 사람이 쓰는 언어이기 때문에 꼭 하나의 단어에 하나의 소리가 있지는 않다. 그것도 여러분 참고로 기억하면서 요거의 의미는 출구란 뜻이에요. 출구, 비상구. 이렇게 이런 거 여러분 이런 표 많이 봤죠? 이런 표시. 요게 바로 exit or exit, 비상구란 뜻입니다. 자, 어떤가요 여러분? 저와 함께 X 발음을 공부했습니다. 자, 이제 이 X 발음을 갖고 우리 한번 받아쓰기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 받아쓰기 준비됐나요? 펜과 종이를 준비하고 저와 함께 받아쓰기 들어갑니다. 첫 번째는 쉬워요. Box, B, A, K, S, box. 어렵지 않죠 여러분? 쉽습니다. 비읍 발음이니까 알파벳 요게 되겠죠. 아 발음, 아 발음이니까 알파벳 U도 있겠지만 여기서는 O가 됩니다. 크스, 크스. 발음은 X가 되겠죠. 그래서 box 요게 됩니다. 두 번째요. 잘 들어보세요. 요거 우리 택시를 잡아야 됩니다. Taxi. T, E, K, S, E. Taxi. Taxi. 좋습니다. 자, 일단은 T, T, T 요게 됩니다. 에, 에, 에. 알파벳 A가 되겠죠. 택, 크, 스, 크, 스. 알파벳은 여기까지 읽으면은 새로 할게요. 여기 좀 지저분합니다. X가 되겠죠. 그래서 tax. E 발음이 있으니까 알파벳은 I가 됩니다. 그래서 읽으면 taxi 이렇게 되죠. 자, 마지막이 좀 어려워요. 여러분 잘 듣고 따라해보세요. Ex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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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xit or exit, exit, exit. 좋습니다, 여러분. 얘는 조금 어려우니까 제가 한글로 써볼게요. 일단은 X 이런 소리가 나죠. 에 발음이니까 알파벳 E가 되겠죠. 크스, 크스. X가 되겠고 이 발음은 I 발음이 되겠죠. 마지막 T, T가 됩니다. 그래서 exit 이렇게 읽어야 돼요. 또는 얘를 exit, S가 울리니까 exit 이렇게도 발음을 할 수 있다. 같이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저와 함께 오늘은 X 발음은 크스 발음이 난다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. 어떤가요? 이게 쉬우면서도 막상 발음하려면은 잘 안 되는 알파벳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, 이렇게 저와 함께 계속 영어 읽는 법 공부를 해야 됩니다. 내가 좀 더 체계적으로 처음부터 영어 읽기를 자세하게 공부하고 싶다? 저희 프랭크쌤 영어 읽기부터 저를 믿고 한번 시작해 보시죠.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여기를 가시면은 우리 프랭크쌤 영어 홈페이지에서 저와 함께 체계적으로 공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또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강사의 프랭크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